안녕하세요. 영업기획부 노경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P-6000 그리고 이제 하이츠 제품을 한번 같이 봐볼 텐데요. 판매를 촉진할 수 있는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제가 제품 교육을 했던 제품들은 뭐 cushioning이 좋다던가 아니면 갑피가 니트 소재라서 우수하다던가 뭐 새로운 cushioning을 도입했다던가 라는 부분들이 있었으면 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다가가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금액적인 측면에서도 가격대가 하이츠는 89,000원, 그리고 이제 P-6000 같은 경우에는 119,000원이에요. 그래서 저가대, 중저가대가 되겠는데 가격 자체는 크게 다가가기 어렵지 않다는 부분에서 금액적인 부분에서 이제 첫 번째 메리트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하이츠랑 P-6000 제품을 보면서 가장 많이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이 과연 금액대에 비해서 cushioning이 어떨까라는 부분이에요. 뭐 소비자분들께서 이 가격대의 제품을 구매하면서 얘는 쿠션이 뭐다, 쟤는 쿠션이 어떤 거다 라는 부분까지 테크놀로지를 생각하시지는 않아요. 때문에 가장 여러분께서 고객에게 쉽게 설명을 하실 수 있는 부분에서 다가가셔야 되는데, 1차적으로 이 하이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네, 요게 보이시나요? 자, 이 Engineered for All Day Everyday Comfort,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많이 보던 그 깔창이죠. 예, 엑시스에도 요게 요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이 깔창들이 뭔가 특이한 점이 있나, 뭔가 다른 점이 있나 이 부분들을 생각했어요. 요 설명이 붙어있는 깔창 같은 경우에 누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데 복원력이 조금 더 걸려요. 예. 이 얘기는 자, 복원력이 좋은 깔창일수록 결국에는 이제 돌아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체중이 눌려도 어느 정도 탄성을 유지를 한다는 게 전제가 돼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번 누르면 돌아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자, 한번 볼까요? 누른 다음에 돌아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자, P6000을 한번 볼게요. P6000 같은 경우에는 자, 눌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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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복원력이 좋기 때문에 따로 뭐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린다거나 하는 부분은 없어요. 네, 이런 부분이 뭐가 다르냐면 아무래도 이 컴포트 깔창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나 우리가 처음에 발을 넣었을 때는 그 넣는 순간의 편안함은 이 컴포트 깔창이 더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푹신푹신하네, 포근하네, 마치 라텍스 침대를 생각하시면 돼요. 라텍스 침대나 라텍스 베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누웠을 때라든지 머리를 뱄을 때 살포시 들어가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컴포트 깔창 어느 정도 감싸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컴포트 깔창이라고 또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요 부분에 대해서 깔창에서 복원력이 빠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이제 내구성이 강하다라는 부분을 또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 반대로 컴포트 깔창 같은 경우에는 발을 오히려 감싸주는 느낌, 라텍스 침대처럼 감싸주는 깔창을 사용을 한 거예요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저가대임에도 불구하고 경쟁력이 있을 수 있다고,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P-6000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깔창의 복원력은 굉장히 좋아요. 네, 다시 돌아오는 성질은 좋은데 사실 이 cushioning을 깔창들을 어느 정도 열어놓고 이 안쪽에 cushioning을 비교했을 때는 하이츠 제품이 P6000보다는 조금 더 좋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깔창 같은 경우에는 컴포트 깔창, 조금 더 복원력은 약하나 감싸주는 라텍스의 느낌이 있는 거는 하이츠, 그 다음에 P6000 같은 경우에는 복원력이 뛰어난 깔창을 사용했기 때문에 좀 더 내구성이라든지 안정감은 더 든다는 거. 그리고 P6000 자체가 볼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OG 컬러라든지 이런 제품들은 women's 사이즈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남성분들도 굉장히 사이즈 접근하기가 용이했어요. 보통은 15mm 정도 up을 해야 되죠, women's 사이즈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네 볼 자체가 굉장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한 10mm에서 5mm만 up해도 신을 수 있는 남자분들도 많이 계셨다고 해요. 그만큼 P6000은 볼이 넓게 빠졌기 때문에 어글리 슈즈로의 느낌도 있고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도 접근하기 쉬운, 한번 시착을 해보세요 했을 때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착화감을 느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P6000을 보시면, 자, 여기 바워만 시리즈, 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자, 빌 바워만, 나이키와 관련한 이 빌 바워만 시리즈가 뭐가 있냐면 페가수스, 그 다음에 줌 스트럭처, 그리고 보메로, 이렇게 세 가지가 이 바워만 시리즈에 해당해요. 바워만 시리즈는 뭘까요? 자, 결국엔 러닝에서 시작된 게 나이키이기 때문에 그 러닝화 시리즈에서 바워만 시리즈가 있는 거고, 그 안에 있는 세 가지 제품군이 러닝화 스페셜한 시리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이야 뭐 줌엑스 쿠션을 사용한 많은 넥스트 퍼센트라든지 줌플라이 제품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그 제품들이 나와 있지만, 이전에 나와 있던 러닝화들 중에서 이런 러닝 시리즈에서 바워만 시리즈가 한정적으로 있는 거고, 그렇다면 왜 P6000의 바워만 시리즈에 이 각인을 새겼을까 하는 이유에서 또 나온다면 이미지들을 참고해 보시면 P6000 자체가 페가수스 25, 페가수스 25 제품과 페가수스 2006 제품 두 가지의 디자인을 굉장히 흡사하죠. 그거에서 나온 파생된 디자인이 P-6000 제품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페가수스를 계승해서 현대판으로 러닝의 목적보다는 패션화의 목적으로서 나온 게 크기 때문에 바우만 시리즈라는 디테일한 부분으로 각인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물어보시는 고객에게는 뭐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페가수스라는 지금 저기 36 제품이 DP돼 있죠. 저 제품이 25번째 시리즈도 있었고 2006 제품도 있었다. 그거를 일상화로서 패션화로 만든 게 요 P-6000 제품입니다. 그만큼 저 페가수스는 36번째까지 지금 시리즈가 나온 거고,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조던 제품보다도 오래된 러닝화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그걸 만든 게 처음에 이제 나이키를 창시한 빌 바우만 이 분께서의 러닝화 시리즈 중에 페가수스가 하나입니다. 라는 부분들을 설명하시면 하면 이 P6000으로 관심을 가졌던 거를 러닝화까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계속 연계 판매를 할 수 있도록 대화가 끊기지 않게 설명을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잘 머릿속에 인지를 하고 계신다면. 네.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요 컬러 말고 흰색의 이제 네이비 컬러인 게 또 있었죠. 그 하이츠 제품 중에서는 그걸 보면 떠오르는 제품이 하나 있을 수도 있어요. 뭐냐면 바로 이제 모나크 제품이에요. 모나크 제품 같은 경우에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께도 잘 나가고 있고, 반대로 하이츠 제품은 어떻게 보면 타겟층 자체는 10대 중후반, 초중후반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신발이기도 한데, 어르신들도 모나크에 대해서 튼튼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좀 투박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께는 이 모나크는 투박한 버전이고요, 이 하이츠는 조금 더 얄쌍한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라고 설명을 주셔도 충분히 두 가지를 놓고 비교하시면서 구매를 하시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학생들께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비교해서 하이츠 쪽으로 몰 수가 있겠죠. 이 모나크 같은 경우에는 어글리슈즈의 느낌이 크다, 이런 게 조금 그러면 좀 더 러닝화 디자인 요소가 추가된 하이츠 제품이 있다. 반대로 이게 너무 러닝화 같으면 모나크 같이 어글리슈즈에 가까운 신발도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서로 비교해서 설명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